응? 왜 오셨어요? <laughs> 귀여워. 안녕하세요. 오늘은 루이와 함께 제가 일본에서 사온 이 셀린느 백을 unboxing 하려고 해요. unboxing은 아니고 사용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이거 지금 산지 2달이 됐고요. 얘는 트리옹프 캔버스 카프스킨 미디움 사이즈고요. small하고 medium하고 엄청 고민했어요. small은 어떤 느낌이냐면 얘가 지금 medium인데 사실 얘가 large고 medium 사이즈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small하고 medium 차이가 꽤나 많이 나더라고요. 근데 금액적으로는 차이가 없었어요. 그리고 일단 이 가방 자체가 엄청 가볍고 실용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작은 사이즈를 사면 오히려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medium을 샀고 너무너무 만족하고 매일매일 들고 다니고 있어요. 가방 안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똑딱이 하나만 있어요. 그래서 똑딱이가 생각보다 유용하더라고요. 그리고 가방 자체가 크니까 제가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는데 넣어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아요. 저는 매일 회사에 메고 다니고 있고 확실히 이 재질 자체가 스크래치에 강한 재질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것도 저는 신경을 안 쓰고 다닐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고 가격 대비 굉장히 가방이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저는 daily bag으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합니다. mini bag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큰 사이즈일 수 있지만 사실 mini bag은 많은 짐을 가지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mini bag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이 가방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전 추천을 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245만 원인 것 같아요. 공홈에는 그렇게 올라와 있고 일본이 훨씬 지금 저렴한 거 아시죠? 그러니까 일본 공홈 가격 자체가 더 저렴하고 그리고 엔저다 보니까 확실히 환산을 했을 때 훨씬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 관세도 8만 원인가를 냈어요. 이게 어쨌든 그 넘어가니까 800불이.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싸게 샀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서 완전 강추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를 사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가방이 진짜 가벼워서 뭘 아무리 넣어도 물론 많이 넣으면 <laughs> 무겁겠지만 안 무거운 편이에요. 가방 자체가. 제가 전에 샤넬 가방은 되게 체인이 무겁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서 너무 가볍고 실용성 진짜 갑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일본 여행 가시는 분들, 셀린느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강추드리고 어쨌든 일본이 지금 셀린느가 저렴하기 때문에 가시는 분들은 꼭 저렴하게 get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가방은 진짜 너무너무 잘 샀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정말 사는 분들이 되게 후회 없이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일단 제가 지금 임산부잖아요. 근데 임산부들은 나중에 짐이 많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아기가 나오면. 근데 짐이 많아졌을 때 기저귀 가방도 당연히 뭐 따로 필요하겠지만 그냥 잠깐 나가는데도 기저귀 가방 가지고 나갈 것 같진 않아요, 사실. 그래서 이런 가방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고, 저는 좀 짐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 편이어서 평소에 보부상들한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완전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메고 다니고 있는데요. 162에 제일 길게 한 게 지금 이 정도고요. 엉덩이가 여기에 있어서 엉덩이보다 내려오는 길이에요. 완전 좋아요.
저의 2달 반 정도의 실사용 후기였고요. 여기까지 일본 여행에서 정말 너무너무 득템한 셀린느 가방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안녕!